예, 습도가 아주 높습니다. 장마철, 지금 마른 장마철이라 습도가 아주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땀이 뻘뻘 납니다. 자, 호박이 이렇게 열리기 시작하고 있는데, 네, 아직 큰 거는 보이지 않고, 옥수수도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옥수수, 옥수수밭도 이렇게 잘 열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강낭콩이죠. 강낭콩. 강낭콩도 네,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수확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. 이른 감이 있고요. 네, 오이도 전번 주에 뭐 수확은 많진 않았습니다만 이번 주도 네, 오이 수확을 좀 해다가 오이 냉국을 좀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옥수수는 이제 먼저 나온 것들은 좀 먼저 먹고, 그 다음에 와, 이게 와, 이게 떨어지는군요. 가루가 떨어지면 이게 와, 이 벌레들이 그냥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약을 다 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방울토마토 여기도 와, 이 벌레가 보이십니까? 와, 이러니 약을 안 줄 수도 없고. 방울토마토 잘 열리고 있고요. 와, 이건 익기만 하면 진짜 따봉인데 아직 익지를 않았습니다. 자, 무는 이렇게 잎사귀가 다 시들은 거 보니까 이제 뽑아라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장모님이 신고 가신 상추는 완전 배추가 됐습니다. 배추. 배추가 됐고요. 요 참외는 지금 참외가 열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참외가 이렇게 열리고 있죠. 이게 이제 한 이, 삼 주만 되면 크게 열어서 이제 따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수박도, 수박이 이렇게 열렸습니다. 여기도 수박이 이렇게 열려서, 네, 가지죠. 수박도 삼십 일 후면 팔월, 팔월 말 정도 되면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. 삼십 일 정도 되면 먹겠죠. 여기는 감자를 캐고 난 자리인데 서리태가 이렇게 다 올라왔군요. 조박사, 콩박사, 네, 고생 많았습니다. 서리태가 안착을 했습니다. 고추는 보니까 와, 이게 전번 주에 다 추비를 하고 갔는데 잘 자라서 고추 상태. 요번에는 작년에는 세 근 정도 했는데 이번에는 한 열 근 해서 이게 아예 따질 않습니다. 따질 않아 갖고 다 빨갛게, 어, 통고추 만들어서 올해는 김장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열 근 만들어서 집에서 사 먹지 않고 양념으로 먹어볼까 합니다. 예, 마디호박인데요. 마디호박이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다 달렸군요. 어, 호박 딸 수 있을까, 딸 수 있을까 하더니 오늘은 좀 어렵겠지만 내일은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오다가 작은 어머니 만났는데, 어, 마늘을, 아, 고구마를 심었으면은 복토를 해줘야지 그냥 그렇게 놓으면 다 풀이 나지 않느냐. 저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상추는 이게 어마어마한데 지금, 아, 이건 참 풀 때문에 오늘 작업을 좀 해야 되겠고요. 자, 고추 상태 매우 매우 좋습니다. 네. 아, 까치! 고개 돌려!
자, 이제 좀 수확할 건 수확하고 약 줄 건 약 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조 박사는 아직 꿈나라인지 내려오질 않고 있네요. 이상 당진 텃밭에서 새가 날아가는 완전히 새 됐어.